바로 한번 일단 여기로 와봤는데, 여기가 그래서 무엇을 하는 곳이냐, 바로 이제 딸기랑 뭐 블루베리 이런 거를 이제 직접 이렇게 따가지고 이렇게 먹을 수가 딱 있는 그런 곳입니다. 그러니까 일단 바로 한번 확인을 해보는 걸로. 근데 여기가 일단은 딱 보시는 것처럼 그냥 어느 한 도시에 있는 조그마한 약간 시골 느낌입니다. 그래서 약간 공기가 너무 좋고 약간 소똥 냄새가 솔솔 나는 게 그냥 아주 그냥 미쳐버리는 딱 그런 느낌. 자, 일단 여기 보면 뭐가 좀 많아. 자, 일단 예를 들어서 막 이런 거 보면은 요게 아마 내가 알기로는 약간 포도나무 같은 딱 그런 느낌인데, 포도에 이제 계절이 되면 여기에 포도가 이렇게 쫙 그냥 자라나는 딱 그런 느낌. 그리고 일단 저기가 보면은 그냥 경치가 그냥 아주 그냥 끝내줘. 그냥 산이 그냥 아주 돌로 그냥 쫙 돼 있어가지고 그냥 미쳐버리는 딱 그런 느낌. 자, 일단은 바로 한번 일단 좀 들어가서 확인 좀 해보는 걸로. 와, 자, 일단 여기가 이제 비닐하우스로 일단 왔는데, 와, 일단 여기가 보면은 조용합니다. 뭔가 그래서 나도 모르게 뭔가 좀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은 딱 그런 느낌에다가 바깥은 겨울인데 여기 안은 갑자기 여름이 된 것 같은 딱 그런 느낌. 근데 일단 여기가 딸기는 그냥 마음껏 무제한으로 그냥 먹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요런 딸기 이런 거 있으면 그냥 와, 예를 들면 이런 거. 아, 응? 이것도 딸기인가? 맛있는데? 와, 그리고 이거 봐봐. 이렇게 따서 겁나신데? 이렇게 쫙 보면은 이렇게 분홍이 느낌에다가 이렇게 째매니 느낌. 와, 저기 가보면은 미쳐버리게 빨간 느낌. 오씨. 자, 예를 들면 요런 딸기들 그냥 미쳐버리게 이렇게 딱 많은데, 와, 요거 내가 볼 때 요 친구가 일단 겁나게 빨간 느낌. 딱 요거. 와, 진짜 딱 요런 느낌. 와. 여기가 입장료가 대략 인당 한 30위안 정도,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 한 6,000원 정도인데 6,000원을 내면은 여기서 그냥 2시간 동안 미쳐버리게 그냥 먹는 겁니다. 그냥 미쳐버릴 만큼 딸기 좀 먹고 가겠습니다. 와, 여기 보면 잠깐만. 와, 여기 보면 딴 딸기가 있네. 이렇게. 와. 야. 你好，我想问一下，这个花是什么呀？
花，这是花落了就做这个果。
嗯。啊，这个会变成这个草莓？
嗯，对。
这个也是挺大的，남자답게。 와, 확실히 딸기를 따서 바로 먹는 거라서 그런지 신선함이 달라. 와, 这好新鲜啊！
와, 이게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배 타고 나가갖고 생선 쫙 잡은 다음에 그냥 칼질로 그냥 회 그냥 빡 썰어갖고 그냥 이렇게 딱 먹으면은 겁나게 꿀맛이잖아요. 요것도 딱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. 딸기를 그대로 유통 과정을 이렇게 생략한 느낌으로 그냥 여기서 바로 그냥 딸기를 그대로 먹는 느낌. 와, 哎，那个更大更红啊！哇，真的啊，哇，这个超级大！ <laughs> 宝子们，你们知道吃着碗里的，看着锅里的，你们知道这是什么感觉吗？我就是这样。哇，야 이거, 이것도 좀 많이 커 보이는데? 우와, 이거 와, 씨. 겁나 큰 느낌 진짜로. 와, 씨. 아, 과일은 역시 큰 게 맛있어. 일단 중국에서 딸기가 내가 볼 땐 30块钱 정도 먹으려면은 진짜 거의 한 이 정도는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잠깐만, 나 지금 딸기 얼마 못 먹었는데? 그러니까 뽕 뽑으려면은 딸기를 진짜 미친 듯이 그냥 먹어야겠네. 这没有摄像头吗？
没有。
那我随便吃啊，真的随便吃。
就是随便吃。
这是，嗯，哇，啊，这也是。와, 이거 뽕 뽑아야 되는데 미쳐버리겠네 진짜. 응? 와, 이거 색깔 이쁜데? 화이트 딸기 and 분홍이 느낌. 응? 이 색깔 맛있는데? 요 느낌 괜찮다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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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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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미쳐버리게 배부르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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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자, 그래서 바로 한번 일단 여기로 와봤는데 여기는 바로 이제 블루베리 구경 바로 한번 좀 해보는 걸로. 야, 이런 거 보면은 그냥 이 초록색 블루베리부터 해가지고 뭐 빨간 놈, 뭐 보라기. 와, 여기 봐봐. 와, 여기 보면은 그냥 미쳐버리게 블루베리 그냥. 야, 이거 진짜 뭔가 약간 포도 같은 느낌 아니야? 딱 요런 느낌. 와, 씨.
와. 그리고 요런 블루베리 본 적 있으십니까? 요런 거. 안 익은 블루베리. 그냥 완전 그냥 초록색. 와, 이것도 크다, 커. 오, 여기가 그냥 진짜 싹 다 그냥 블루베리. 여기 보니까 요런 식으로 이제 약간 살짝 끌고 당길 수 있는 느낌. 살짝 끌어볼게요. 약간 요렇게 끌려, 끌려, 끌려. 와, 근데 진짜 너무 큰데? 미쳐버리겠네. 여기 일단 가져가는 게 안 되기 때문에 남자답게 몰래 하나 챙기는 걸로. 요런 거.